기아 타이거즈는 최근 10경기에서 4승 6패로 부진한 성적을 기록해 팬들의 우려를 샀다. 특히 코치와 일부 선수들 사이에 벌어지고 있는 음울한 분위기가 원인이라는 소문이 돌면서 논란이 확산되고 있다. 이 열악한 성능에 대해 해당 이슈와 관련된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기아 이범호 감독의 경기 운영에 대해 구단 내에 불만이 있다는 소식이 퍼지자 최근에는 기아의 이번 경기에서 내분의 조짐이 보이는 경기력이 대표적인 예라는 분석도 있다. 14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히어로즈전에서는 2위 LG 트윈스가 9위 한화이글스에 패하며 승부가 벌어졌다. 기회였지만 기아는 꼴찌 키움에게 붙잡혀 경기 초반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기아는 2라운드부터 꽤 유쾌하게 출발, 소크라테스 브리토가 골문을 때렸다. 왼손으로 기회를 만들어내며 최원준의 절묘한 슛에 이어 최원준의 절묘한 슛으로 리드를 잡았다. 하지만 키움 히로즈도 이후 득점에 어려움을 겪었다. 경기 1부에서는 1, 3회 말 기회를 놓치며 7회까지 득점 없이 버텼으나 8회 말 집중력을 발휘하며 9점을 압박했다. 최주환의 볼넷 이닝 말 홈런으로 기아를 이겼다. 말 그대로 한 번의 타격으로 모든 것이 결정됩니다. 이범호 감독은 오늘 경기에서 선발 동화를 5이닝 동안 무실점으로 막아낸 뒤 6이닝을 투입해 숫자 싸움을 결정했다. 불펜 투수 7회 말 위기 상황에서는 연속 투수 교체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 그러나 결국 복싱에 비해 뼈아픈 역패를 당했고 기아의 공격은 계속해서 잽을 날렸지만 결정적인 반격은 없었다. 특히 4번 펀처 나성범의 느린 활약이 눈길을 끈다. 가장 큰 원인으로 지적됩니다. 나성범의 부진은 팀 내 최고다. 이는 경기 전반의 경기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어 이범호 감독의 리더십 능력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 지명타자로 활약하며 팀의 핵심 포지션을 맡는다. 문제는 그의 활약이 예상보다 훨씬 낮다는 점이다. 지명타자로 활동하는 동안 소크라테스, 김도영 등 선수들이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해 체력이 저하됐다. 더욱이 나성범의 부진은 팀에 제공하는 장비가 매우 부족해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다. 이범호 감독은 과감하게 나성범을 라인업에서 제외했지만 나성범은 그 자리에 없었다. 플레이어와의 개인적인 관계 또는 이 이름 때문에 결정을 내릴 수 없을 것 같아. 결과적으로 기아의 공격력은 극도로 약화되고 투수진도 과부하 상태에 빠졌다. 나성범이 1번 타자로 나선 가운데 계속 부진한 결과가 나왔다. 성범의 고정된 플레이 포지션으로 인해 변우혁 같은 젊은 선수들의 출전 기회가 줄어들고 있다. 변혁은 최근 좋은 타격폼을 보이고 있지만 블로킹도 활용도 어려운 상황에서 나성범이 필드 위에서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 때 그에게 뛸 기회를 갖는 것은 매우 어렵다.
변은 나성범 때문에 베이스를 막았다. 세 번째 공격수인 김도와 나성범이 중심이 되는 플레이에서 성범이 네 번째 공격수로 활약하면서 팀의 공격 흐름이 흐트러지는 상황이 자주 발생한다. 성범이 다음 타자로 나섰을 때 득점권 내 타율의 향상을 더 이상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 자주 발생했다. 높은 연봉을 고려하면 상당히 실망스러운 성적이었다. 나성범이 4번 지명타자로 확정되면서 기아 타선은 더욱 단조로워지고 있다. 범이며 주로 수비와 수비를 담당한다. 그의 능력도 약해졌습니다. 더군다나 나성범은 공을 잡을 수도 득점을 기대할 수도 없기 때문에 상대 투수가 줄여서 더 많은 상황을 만들어내기도 어렵다. 따라서 주자를 위한 전략을 고안하는 것도 어려워집니다. 득점 라인의 다양성도 제한됩니다. 포메이션이 공을 치고 주자들을 꼬집는다. 나성범이 지명타자로 4번에 고정되면서 기아의 타선은 불균형했고 결국 팀이 무너졌다. 이로 인해 전체적인 공격력이 감소합니다. 한편 이범호 감독은 최근 인터뷰에서 김선빈과 박찬호를 기용하는 방침을 설명하며 타순을 조정하지 않는 이유를 밝혔다. 그는 김선빈이 삼성 이승민의 스피드와 클리어링 능력을 따라잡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그러나 이에 대해 팬들은 프라도의 공이 빠르지 않다며 그의 분석이 틀렸다고 지적하는 목소리가 나왔다. 또한 이 감독은 선빈이 점차 타격 능력을 회복하고 있어 선배 선수들을 김선빈보다 앞서는 타순에 배치했다고 말했다. 그는 팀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누가 자신의 입장을 고수하고 전략을 잘 실행하는지 그의 판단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실제로 박찬호와 김선빈의 최근 타격 성적은 예상보다 낮아 중앙타석에 배치됐다. 이 전략이 팀의 공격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 이호 감독은 박찬호에게 1번과 타순을 배정했다. 타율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박찬호는 여전히 선발 투수 중 가장 낮은 8%에 머물렀고 타율과 라인도 더 이상 1번 타자에게 적합하지 않았다. 팀 전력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1번 타자 자리에서 박찬호의 폼을 심각하게 저해하고 있는 셈이다. 이는 의욕과 태도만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다. 하지만 이범호 감독이 박찬호를 9위로 떨어뜨리면 경기 의욕이 떨어지게 되고 박찬호는 자신도 모르게 더 많은 비난을 받게 되고 팀 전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된다. 이 타자는 이범호 감독의 구시대 야구 추종의 일환이기도 하다. 그는 높은 타율을 지닌 타자이다. 조작성, 이로 인해 3루수 김도영은 좀처럼 득점 기회를 얻지 못했고 4루수 나성범은 폼을 잃고 삼진으로 경기를 끝내는 경우가 많았다. 나성범의 낮은 출루율과 부진한 성적을 토해냈다. 따라서 박찬호가 1번, 3번에 오르지 못하면 단 1득점도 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타자 김도영은 타석에 진자가 없어 노이를 할 수 없다. 득점이 나왔고 나성범의 부진한 타석이 이어지며 팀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악순환이 반복됐다.
야구에서는 경영상의 고집이 방해가 된다. 팀 육성 일본의 높은 출루율을 활용한 다른 팀들과 달리 기아는 삼성의 김씨처럼 일본의 출루율이 낮은 타자들을 배치해 효율적인 공격을 펼치지 못했다. 지찬의 출루율은 4리, 박민우의 출루율은 4리인데 둘 다 일본이다. 이와 달리 이범호 감독은 성적이 좋은 선수를 타석 중앙에 배치하는 대신 홈런을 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나성범을 1순위에 고정시켰다. 이는 상대팀에게 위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팀이 득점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하지만 이범호 감독은 나성범에 대해서도 강한 신뢰를 드러냈다. 그는 나성범이 그 사람들 중 한 명이라고 추측했다. 한국 최고의 선수들은 홈런을 칠 수 있는 선수를 중앙에 놓으면 팀이 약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그는 연예인이기 때문에 믿고 따라가야 한다고 말했다. 이런 댓글은 나성범의 최근 부진과 맞물려 팬들의 불만을 키우고 있다. 팬들은 팀에 대한 기여도가 낮은 선수를 고집스럽게 고용하는 것은 팀에 해로울 뿐이라고 믿습니다. 을보이 코치의 인터뷰가 공개됐다. 그의 야구 스타일은 전통적인 방식에 묶여 있었고 변화하는 야구 트렌드와는 거리가 멀었다. 갈 길이 먼 것 같습니다. 팬들은 이런 완고한 영입 정책이 팀의 장기적 발전을 저해하고 있으며 감독도 예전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 비판하고 있다. 팬들과의 거리감과 고집이 팀 성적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다는 비판은 더욱 거세졌다. 이런 상황에서 코치와 선수들 사이에 저류가 흐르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논란이 확산되고 있다. 일부 선수들이 이범호 감독의 리더십에 불만을 표출하고 있다는 의견도 있다. 팀 내 갈등이 성적 부진의 주요 원인으로 지적됐다.